포커스가 안 맞아서 세 번 촬영을 해요. 목이 완전 잠긴. Hi. 안녕하세요. 에스라티비 남궁현우 목사입니다. 이 영상은 에스라티비에 처음 오신 분들, 그리고 많은 동영상 때문에 뭘 어떻게 봐야 될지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영상을 소개하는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가장 먼저 에스라티비에서는 성경 진리를 녹화해서 여러분에게 제공하고 있습니다. 대하설교라고 합니다. 큰 강의 흐름을 따라서 우리가 성경을 큰 강으로 보고 그 성경을 연대기 순서대로 시간에 맞춰서 요한계시록까지 가는 설교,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가는 설교가 대하설교입니다. 그 대하설교는 지금 창세기부터 역대하까지 진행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요한계시록까지 쭉 흘러갈 겁니다. 한 장도 빠짐없이 모든 절을 다 최대한 읽으면서 여러분에게 설교된 것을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그 진리를 해석하는 교리. 많은 이단과 사이비들은 같은 성경을 보고 이단과 사이비가 됐어요. 왜냐? 해석을 다르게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 개혁주의 정통 기독교 해석이 무엇이냐? 바로 교리예요. 교리. 바른 교리를 여러분에게 제공하기 위해서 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특히 우리 개신교도들에게는 개혁주의 신학이라는 게 있는데 그게 바로 교리예요. 여러 가지 교리들이 있죠. 벨직 고백, 도르트 신조, 하이델베르크 신앙 고백. 그 중에서도 지금 현재 세계 기독교회가 공인하여서 다같이 교파를 초월하여 개신교도라면, 개혁주의 청교도라면 이 신앙 고백을 하자라고 하고 있는 게 바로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서입니다. 이것은 수백 년이 지난 지금도 거의 수정을 할 필요가 없을 만큼 완벽한 신앙 고백서예요. 백 명이 넘는 신학자들과 목회자들이 천 번이나 넘게 모여서 사 년간 회의를 하여서 성경 진리를 통해서 교리를 완성한 것입니다. 교리는 어떤 한 사람의 자의적 해석이 아니에요. 성경을 통해서 성경을 성경으로 어떻게 해석할 것이냐. 다른 거가 아니라 성경을 성경으로 해석한 것. 그게 바로 교리입니다. 그게 바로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예요. 집사, 장로, 목사, 그리고 세례를 받을 때 여러분이 성경 다음으로 맹세하는 게 바로 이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는 우리의 헌법이고 우리의 믿는 교리다 라고 맹세를 하고 여러분이 임직과 항종직과 세례를 받게 됩니다. 그러므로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는 반드시 배워야 되죠. 그래서 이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를 여러분에게 강의한 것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지금 한 절반 이상 강의가 진행되었죠. 앞으로 마지막 최후의 심판까지 강의를 해서 여러분에게 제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시편 찬송가입니다. 가장 완벽한 찬송은 성경 시편이라고 저희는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존 칼빈 때부터 불려오던 칼빈의 시편 찬송가 일 편부터 백오십 편까지 다 불러서 여러분에게 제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백 편 이상 촬영돼서 올라갔습니다. 시편 찬송가는 여러분들이 온라인에서 구매할 수가 있습니다. 온라인 서적을 통해서 칼빈의 시편찬송가 진리의 깃발에서 나온 것을 구매하시면 따라 부를 수 있고, 구매하기 어려우시면 이미지 파일로 인터넷에 많이 돌아다니고 있으니까 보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일 편부터 마지막 백오십 편까지 여러분이 신령한 찬송, 사울의 악령을 쫓아내고 바울이 갇혔던 감옥의 문을 여는 그런 능력의 시와 찬미와 신령한 노래를 부를 수 있게 될 겁니다. 다음은 성경 원어 강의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어, 헬라어 이것들을 읽는 방법, 그리고 기초 문법을 김원주 전도사님이 강의한 걸 녹화해서 시리즈별로 올리고 있습니다. 성경은 한글로 되어 있지 않습니다. 히브리어와 헬라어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원어를 원뜻 그대로 읽어낼 줄 알아야 됩니다. 한글 문법과 완전 다른 문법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죠. 저희 집 아이들도 히브리어, 헬라어, 알파벳은 다 외우고 읽어요. 그러므로 성도님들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원어를 공부함으로써 우리 개혁주의 성경 해석학을 여러분이 따라가야 됩니다. 우리 개혁주의 성경 해석은 어떻게 하냐? 세 가지입니다. 언어적, 역사적, 신학적, 문법적. 언어적이 먼저예요. 그래서 당연히 우리 장로교인이라면, 개혁주의 성도들이라면 원어를 공부해야 합니다. 다음은 새가족교육 십일 주차가 녹화돼서 올라가 있습니다. 교회 생활을 하면서 가장 기본적으로 이것만은 알아야 한다 하는 것들을 제작해서 올렸습니다. 그러므로 십일 주차 새가족 교육들을 반드시 듣고 교회 생활을 제대로 해 나가시기를 권장해 드립니다. 다음은 홈스쿨을 뛰어넘는 바이블 스쿨 프로그램을 찍어서 올리고 또 올려드릴 것입니다. 기독교 가정학교 홈스쿨을 왜 해야 하는가, 그 원리, 그리고 많은 학자들의 논문들, 책 통하여서 또 저의 노하우 이런 것들을 여러분에게 전달해드리는 영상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팔 년차 homeschooler입니다. 아이들이 네 명이 있는데요. 왜 이 홈스쿨을 해야 하는가, 왜 기독교 가정학교를 해야 하는가, 그리고 이 가정학교를 뛰어넘는 바이블 스쿨을 왜 해야 하는가, 이것들을 촬영해서 올림으로써 많은 기독교인들에게 함께 공유하고 같이 또 연합하는 그런 시간들을 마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칼럼을 촬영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기독교 안에 가장 중요한 쟁점들, 논점들, 그리고 제가 이 문제는 심각하다, 다뤄야겠다 하는 주제들을 촬영해서 칼럼을 지속적으로 여러분에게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각종 영상 클립들을 제작해서 여러분에게 올려드리겠습니다. 영적인 종합진찰, 모세의 유언, 구약의 상관관계, 신약의 상관관계, 이런 영상들 찍어서 올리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십 분 만에 시리즈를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십 분 만에 끝내는 구약의 상관관계, 그리고 십 분 만에 끝내는 신약의 상관관계가 지금 제작 중입니다. 그리고 십 분 만에 끝내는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요한계시록까지 제작해서 여러분에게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외에는 각종 강사들의 특강들이 있습니다. 강사들의 특강은 파란색 썸네일로 네모가 쳐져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여러 가지 컨텐츠를 어떻게 여러분이 한 번에 쭉 연달아 시리즈로 볼 수 있는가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유튜브에 보시면은 위에 홈, 그리고 동영상, 그리고 재생 목록이라는 메뉴가 위에 있습니다. 여기서 재생 목록을 클릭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원하는 그 종류별로 영상들이 모아져서 재생이 됩니다. 대하설교 같은 경우는 책별로 되어 있습니다. 역대상, 역대하 클릭하면 역대상만 쫙 나옵니다. 그 다음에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 그 재생 목록을 누르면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 처음부터 끝까지 쫙 나옵니다. 시편 찬송, 시편 찬송이 쭉 나옵니다. 새가족교육, 새가족 교육이 쭉 나옵니다. 칼럼, 칼럼이 쭉 나옵니다. 그래서 종류별로 여러분이 재생 목록을 통해서 한 번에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을 제작하기 위해서는 여러분의 많은 기도와 사랑과 후원과 여러분의 많은 관심이 필요합니다. 한 영상 한 영상 만들 때마다 많은 사람들의 노력과 공과 물질이 들어갑니다. 여러분, 많은 기도와 후원을 부탁을 드립니다. 옛날에는 종이 전도지를 통해서 많이 전도했지만 이제는 사람들이 이 핸드폰을 통해서 또 인터넷 컴퓨터를 통해서 미디어를 접하는 시대가 됐습니다. 종이도 미디어이지만 이 스마트폰, 인터넷, 컴퓨터도 이제 미디어입니다. 종이보다도 사람들이 이걸 더 많이 보기 때문에 저는 이 전자 미디어를 통해서 전자 전도지를 만드는 심정으로 이 영상들을 제작해서 에스라티비를 통해서 여러분에게 또 불특정 다수에게 제공하고 있습니다. 에스라티비를 구독, 좋아요, 공유, 그리고 물질적으로 이것을 통해서 헌금해 주시고 계신 분들에게 진심으로 이 영상을 통해서 감사를 드립니다. 여러분들이 바로 이 시대의 전도자들입니다. 이 시대의 사이버 온라인 선교사들입니다. 유익하게 에스라티비를 여러분 활용하시고 또 많은 분들에게 유알엘 주소를 통해서 스마트폰을 통해서 많이 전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에스라티비 영상을 어떻게 활용하는지 촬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가정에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하기를 바랍니다. 샬롬.